찬미 예수님, 2023년 5월 29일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렸을 적 친구와 사이가 가까워지면 함께 장난도 치고 함께 밥도 먹으며 거의 마지막 단계는 집에 데리고 가서 어머니를 소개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이 친구가 믿을 수 있는 친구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어머니에게 이런 좋은 친구가 있으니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를 친구에게 소개해드리면 친구는 가끔 어머니가 학교에 오시거나 행사 때마다 찾아와서 인사도 하고 가끔 놀러 왔을 때 어머니 드시라고 간식거리도 사왔습니다. 어머니는 이런 아들 친구에게 깊은 관심을 두셨고 때때로 안부를 물어보시며 간혹 길에서 보면 용돈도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시며 당신의 제자에게 어머니를 소개해 주십니다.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이 말씀인 즉 내가 너희에게 소개해 준 하느님의 어머니를 지극히 모심으로 그분의 모범을 보고 배워 하늘나라를 향해 살아가라는 말씀으로 느껴집니다. 그렇게 성모님은 우리의 어머니가 되셨고 우리는 기도로서 성모님을 모시고 증거를 하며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진심으로 예수님의 명을 따라 성모님을 모시고 공경하며 살아간다면 성모님께서도 우리의 기도를 예수님께 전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하늘나라에 갔을 때 우리를 대신하여 성모님께서 예수님께 우리를 변호해 주실 것이고 하늘나라에 함께 머물러 주실 것입니다. 주님을 만날 그날을 기다리며 최선을 다해 어머니를 공경하고 주님께 마음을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